한화 이글스는 이천이십오 신인 드래프트에서 우완 파이어볼러 정우주뿐만 아니라 대통령배 우승 주역인 박상현 선수도 지명하며 강력한 선수단을 구성하고자 했는데요. 김경문 감독은 이천이십오 드래프트에서 지명한 신인 선수들을 향해 소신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한화는 이천이십사 시즌을 팔 위로 마무리했습니다. 시즌 중반부터 지휘봉을 잡은 김경문 감독은 시즌이 끝나자마자 긴 휴식도 없이 바로 선수단 훈련을 이끌고 있는데요. 김경문 감독은 팬들에게 한 약속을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하지만 시즌이 끝나자마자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선수들과 함께 땀을 흘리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년 삼월에 다시 팬들을 만날 때는 더 강해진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가 시즌을 일찍 마친 이유는 분명 무엇인가 부족하고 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지 못했으니 그만큼 더 철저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선수들은 회복과 치료에 집중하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 체력을 보강할 필요가 있습니다. 베이스러닝이나 세세한 기술적인 부분들도 꼼꼼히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며 일찍 마무리 훈련을 시작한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한편 이천이십오 드래프트에서 선정된 신인 선수들도 가볍게 훈련을 하지 않았습니다. 구월 십일일에 지명된 신인들은 십이일 이후부터 속속 합류하기 시작했는데요. 전국체전 일정으로 인해 정우주 등 일부 선수는 빠졌지만 학업 일정을 마친 선수들은 대전에서 구슬땀을 흘리며 본격적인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이번 신인 드래프트에서 투수진 강화를 최우선 과제로 삼았는데요. 선정된 전체 열한 명 중 야수는 네 명으로 내야수 두 명, 외야수 한 명, 포수 한 명에 불과했습니다. 드래프트 이후 구단은 이번 지명에서는 구위를 갖춘 투수를 중점적으로 선발했습니다. 동시에 팀 내 보강이 필요한 포지션을 체계적으로 보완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라고 밝혔는데요. 정우주는 올해 고교 야구에서 가장 주목받는 투수 중 하나로 스무 경기에 출전해 사 승 일 패, 여든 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칠이라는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특히 최고 시속 백오십육 킬로미터를 기록하는 빠른 공이 그의 가장 큰 무기인데요. 한화는 문동주, 김서현에 이어 또 한 명의 강속구 투수를 품에 안게 되었습니다.
정우주의 활약 덕분에 전주고는 오 대 고교야구 대회에서 청룡기와 봉황대기 우승, 이마트배 준우승, 대통령배 사 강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며 고교 야구계에서 돌풍을 일으켰는데요. 이 라운드에서 지명된 권민규는 충청도 출신으로 세광중과 세광고를 졸업한 좌완 투수입니다. 그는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 후반의 속구와 함께 슬라이더, 체인지업, 포크볼 등 다양한 구종을 안정적으로 던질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 고교 무대에서 십사 경기에 출전해 오 승을 거두며 마흔다섯 개의 삼진을 잡아내고 평균 자책점 일 점 사영이라는 매우 뛰어난 성적을 기록해 그의 실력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삼 라운드에서 지명된 한지훈은 강력한 파워를 자랑하는 우타 포수입니다. 올해 팔십삼 타수에서 이십구 안타, 삼 홈런, 이십 타점을 기록하며 타율 삼 할 사 푼 구 리로 인상적인 성적을 남겼는데요. 특히 그의 장타율은 육 할 이 푼 칠 리로 매우 높은 수치를 자랑합니다. 한지훈은 파워만큼은 프로 선배들에게도 절대 뒤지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야구장의 모든 방향으로 장타를 날릴 수 있는 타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당찬 포부를 밝혔는데요. 덕수고의 주전 유격수인 배승수는 뛰어난 수비력을 바탕으로 주력까지 겸비한 기대주입니다. 올해 그의 성적은 삼십사 경기에서 백 타수 삼십일 안타, 일 홈런, 십이 타점, 십일 도루, 타율 삼 할 일 푼으로 안정적인 타격 능력도 함께 보여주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육 라운드로 지명된 박상현은 올해 안산공고의 대통령배 우승을 이끈 핵심 선수인데요. 그 우승은 학교 역사상 첫 전국대회 우승이라는 큰 의미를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박상현은 이번 대회에서 최우수 선수상과 우수투수상을 수상하며 빛나는 활약을 펼쳤고, 이는 안산공고가 처음 배출한 전국대회 엠브이피로서도 역사적인 기록인데요. 칠 라운드에 지명된 이지성은 열다섯 경기에서 무려 열아홉 개의 도루를 성공시키며 탁월한 출루 능력과 빠른 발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주루 센스는 한화의 발야구 전략에 있어 중요한 자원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큰데요. 이지성은 출루 이후 상대 배터리를 흔들며 팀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선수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명 순위는 다르지만 이 선수들 모두 한화 내야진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기 위해 각자 조를 나누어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격수 수비가 가능한 배승수, 이지성, 이도윤은 삼 인조로 구성되어 유격수 포지션에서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요. 반면 대졸 출신인 이승현은 황영묵, 안치홍과 함께 이루수 훈련을 진행하며 내야의 중심을 잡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화 이글스파크에서 훈련 중인 내야수는 총 세 명인데요. 올해 신인 드래프트에서 사 라운드에서 지명된 덕수고 출신의 배승수와 칠 라운드에 이지성을 지명했고 성균관대 출신으로 올해 육성 선수로 입단한 이승현까지 내야진의 새로운 얼굴로 합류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한화 내야진의 중요한 자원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아직 완벽한 단계라고 할 수는 없지만 수비에서 보여주는 안정적인 기본기가 인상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송구 동작이 매끄럽고 기본기가 잘 잡혀 있어 앞으로 더욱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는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현장 관계자들 역시 그 점을 높이 평가하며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경문 감독은 신인 선수 세 명을 유격수와 이루수로 나누어 훈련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만약 이 선수들이 전부 유격수로만 훈련을 하면 유격수 자리에 네 명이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한 명을 이루수로 배치해 두 포지션을 모두 경험하게 했습니다. 유격수와 이루수를 번갈아 소화하며 팀의 필요에 맞는 포지션을 찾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게 되면 선수 개인에게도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김경문 감독은 훈련을 지휘하며 신인 선수들의 기량에 상당히 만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아직 정우주는 직접 보지 못했지만 내야수들이 눈에 띄게 좋았습니다. 일 군과 이 군 모두 내야진이 탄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투수와 포수, 그리고 센터라인 모두 중요하지만 내야 자원이 풍부하고 견고해야 팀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나 대학교를 갓 졸업한 선수들이 타격에서 당장 프로 선수를 이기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수비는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번에 선수 스카우트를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이천이십오 드래프트에서 선정된 신인 선수들이 한화 이글스 팀에서 포텐을 터뜨리며 프로 무대에서 멋지게 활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